어... 이용하기. 어, 오, 쉣! 육공사사. 얼굴에 비밀번호가 적혀있네요. 육공사사. 육공사사. 어, 됐다. 그럼 여기 비밀번호 요거 육공사사. 됐다. 나이스. 좋아성. 좋아성. 어, 열쇠 있었는데? 자, 이 번 열쇠를 얻었습니다. 코인도 얻었고. 이거 혹시 모르니까 사진 찍자. 이거 사진을 이렇게 계속 찍어야 되네. 그래야 힌트가 뭔가 주나보다. 네, 여러분, 이거 되게 퀄리티 있는 공포게임, 아, 방탈출 게임인 것 같아. 돈 주고 파, 파니까. 와, 이렇게 사진 찍으니까 무섭다. 맨 처음 시작방에 이 번 써진 방이 있었다고? 근데 내가 거기 어떻게 들어갔는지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 허, 큰일 났어. 이 밑에는 뭐 없었지? 다시 가. 여기 아니고. 돌아가봐. 밑에 층으로 내려가봐. 여기 있다. 여기다. 오케이. 이용하기. 좋았어! 자, 코인 먹고. 아, 이거 징그러워. 이거 지렁이 이렇게 눈에서 막 튀어나오는 거 봐. 와, 쉣. 어우, 싫어. 저거 괜히 한번 사진 찍어보고 싶은데? 사진 한번 찍자. 짠! 으, 괜히 찍었어. 이거 뭐죠? 아, 아까 그 사진 찍은 거 못 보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 있네. 이건 다른 퍼즐인 것 같은데?
저거는 소용이 없는 거야. 아닌가? 가서 끼면 되려나? 그럼 다른 또 네모판을 찾으면 되려나? 여기에 그럼 네모판이 있다는 거 아니야? 물음표가 여기 가리키는 거 보면 여기에 다른 네모판이 있으려나? 아니 개 같은 거 아무거나 한번 눌러봐. 어? 아, 이거 힌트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푸는 거였어. 한번 눌러보고 할걸. 아, 개 같은 거 시간 낭비했네. 아, 이런 거였어. 아, 다른 쪽에 무슨 일이 생겼어. 오케이, 저기 위로 가봐. 가면 되겠다. 좋아, 좋아. 여러분, 일단은 깼잖아요? 깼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 여러분들의 도움 필요 없이 제 스스로 깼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죠? 음. 여기가 아니라 여기. 음, 올라가. 그 위로 올라가 봐. 근데 한 개가 더 필요하지 않아? 두 개 끼는 걸로 알고 있, 기억하고 있는데 한 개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 한 개 더 필요해. 한 개 어디 숨어있어 지금. 음, 한 개 어디 숨어있어. 이거 이거 어디 숨어있어. 찾으러 갑시다. 어, 물음표가 알려주겠네요. 물음표가 알려준다. 나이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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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진짜! 와, 진짜 중간중간 잊혀지만, 잊혀지만 할 때쯤에 나타나, 계속. 잊혀질 때쯤 계속 나오네. 놀래키네. 어, 방금 코인 있었는데? 여기에 일단은 퍼즐이 있으니까 퍼즐 먼저 찾자. 사진 찍어봐. 어, 삼 번 열쇠다. 그럼 이걸 들고 여기에 퍼즐이 없는 것 같고 삼 번 열쇠에 올라가면, 열, 삼 번 열쇠를 열면 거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이 어디 있었지? 어, 여기, 여기, 여기. 표정 이응 미음 이응 같네요 진짜. 졸기탱이네. 이제 이 열쇠를 이용해서 저기 열고 저기서 구해오면 될 것 같아, 아이템을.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을 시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뒤로 가서 하고 열쇠를 이용해서 삼 번 방을 엽시다. 방이라 하기도 뭐한데. 어, 어, 뭐 이렇게 생겼냐. 소름 돋게. 어우, 재수없어. 내려가기 싫은데. 그렇지만 진행을 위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와, 또 브로, 이거 봐, 이거 봐. 하, 자, 여러분 추천 열차 안 눌러주시면 나중에 얘 닮은 딸내미 나왔습니다. 추천 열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음, 일육삼육 대놓고 비밀번호가 적혀있는데? 왜 이렇게 친절해 게임이? 응, 아니야 역시. 어. 일, 잘못 쳤나? 어, 아니야. 어쩐지 대놓고 비밀번호가 쳐져 있을 리가 없지. 어, 코인이다. 반대인가 설마? 육삼육일 아니야 설마? 육, 삼, 육, 일. 아니야. 그러면 다른 곳을 한번. 여기 문 열리나? 오케이. 여기도 한번 봐봐. 어, 왜 이것도 뭐 이게 육, 일육삼일인가? 야, 이 번호만 찐해. 그 이 번호 중에 비밀번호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일육, 일육삼육이었어요? 어? 어, 잠깐만. 여러분, 일육삼육을 뒤집으면 그래, 그 저게 되네? 구삼구일? 어, 소름 돋는다. 님들 천재인데? 오, 웬열? 오. 그래, 이걸 뒤집으면 구삼구일이 되네. 응, 아니야. 어. 응, 아니네. 어. 근데 물음표는 여기를 가리켜, 가리키고 있지 않아. 반대쪽을 가리키고 있어, 물음, 물음표는. 여기서 힌트가 있나봐. 이 방을 수색하래. 아, 일육삼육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어, 아니고. 어? 뭐야? 번호가 바뀌네. 일, 육, 삼, 육. 어. 됐다. 아, 어, 뒤집거나 그딴 거 아니네요. 예. 그런 거 아니야? 음. 단안경 집어들기. 좋았어. 아까 저기는 비밀번호가 뭐지 그러면? 자, 여기 방은 잠겨있고. 야, 어. 사진 찍어봐. 이거를 이제 확대해서 저기를 보면 비밀번호가 보이려나? 자, 여기서 확대해서 보면 음, 못 봐. 어. 못 보네요. <laughs> 이거를 어디다 쓰지? 다른 데다 한번 봐봐. 이건 나중에 찾고. 이 그림 볼 수 있는. 어이 쉣. 어, 뭐야 여기. 어, 재수없는데? 어, 뭐 볼 수 있다. 아, 뭐 나올 것 같아. 어, 일육팔육. 일육팔육. 오케이. 이게 비밀번호였네. 일, 일, 육, 팔, 육. 뭐야? 이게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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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아! 아, 일부러 다시 보게 만든 거네. 아, 구팔구일. 아. 아, 됐다. 아. 아, 깜짝이야. 아, 개 같은 거 진짜. 일부러 놀래키려고 한번 다시 보게 만든 거네요. 어, 뭔가 그림 바뀐 것 같은, 아닌가? 기분 탓이겠죠? 아. 와, 여러분 육백 명도 오랜만에 넘네. 감사합니다, 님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 잠겨있, 키, 아, 뭐야, 키로 열어. 어, 이거. 됐어, 문 열렸어. 또 놀래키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여긴 무척 어둡군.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그럼 사진. 아, 아, 무서운데. 아, 사진 찍기 무서운데. 어, 쉣. 어, 개 무섭다. 잠깐만. 아, 뭐 뒤져야 되지? 탑구르님께 상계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와우. 뭐 뒤져야 되지? 어, 무서워. <laughs> 뒤지는 게 아니라 방을 이동하는 거네. 어, 방 이동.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여긴 불 나가겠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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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쉣, 뭐야 이거. 또 봉투 또 있어. 봉투 또 있어. 내 짱친 여기 또 있다. 사진 한번 찍어주자. 안녕 쌤, 와줘서 기뻐. 부탁 좀 들어줄래? 곰인형에게 못 네 개만 박아줘. 왜? 제발. 싫어. 싫어. 어, 뭐야 이거. 머리. 헉, 머리야? 어, 저 머리야? 어. 당신이 날 독살했어. 왜 날 독살한 거야? 당신에게 잘했었는데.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조용히 해! 당신을 믿었어! 에르지그! 에르지그? 당신을 정말 믿었다고. 에르지그? 사진 한번 찍어주고. 여러분, 이거 혹시 이 게임이 엔딩이 분기점이 있나요? 예, 멀티 엔딩인가요 혹시? 말 못해도 상관없는 거겠지? 아, 얘한테 뭐 네 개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엔 더 이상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밖으로 나가면 또, 어? 신문기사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Yeruzig Roth, the wife of well-known pianist Jack Roth, is believed to have left the country.
오, 예레지그 얘기다.
Jack Roth, award-winning composer and pianist, was found dead at his home in May.
아, 고운찡님께서 별풍선 백 개!
At an early stage, his wife was suspected of the murder. She is believed to have fled to Poland.
나이스! 감사합니다. 고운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여기 밖에 또 나가면 또, 아, 아니, 쟤를 위해서 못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아이템 같은 건 없겠지? 이 메아리 무서워요? 왜? 무서울 때 별풍선 리액션 하면 안 무서워져. 어, 무서울 때 별풍선 받으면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음, 음. 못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못을? 여기 한 번만 더 볼까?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와봐. 긴장해! 어. 뭐야? 여보세요? 여러분, 마우스 포인트가 사라졌어. 뭐야? 버그인가? 아, 됐다. 아, 깜짝이야. 아, 멈춘 줄 알았네.
어? 이거 뭐 있다. 아, 코인. 못을 또 어디서 찾지? 물음표 안 떴죠? 어, 물음표 떴네? 올라가래. 어, 방금 뭐야. 어, 쉣. 이 방에 뭔가 있네. 여기 열어봐. 아까 열었었나? 어? 자, 이 사진이 뭔가 의미하는 것 같죠? 이 번에서 여기. 어두운 방인가 이게? 여기 아니면 뭐 숨어 있다는 건가? 이 번 방에 저쪽. 아무튼 가보자. 저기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이 바로 앞이니까 여기 보고. 여기서? 그래서 여기. 와, 이렇게 숨어있어? 와, 진짜 잘 숨겨놨다. 미쳤다 이거. 그러면 여기 사진은 어디야? 보물지도인데 진짜? 아, 이거, 아, 아까 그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있던 곳. 잠깐만, 아, 근처에 있는 거 먼저 한번 찾아, 찾고 가자. 요건 어디지? 요건 밑인가? 밑인 거 같은데? 제발. 아, 아닌가? 요건 어디지? 어, 요건 모르겠다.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딘지 알 것 같거든요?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고 여기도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긴가? 아, 헷갈려. 어, 여긴 것 같다. 여기네. 오케이. 아, 이거 두 번째 칸이구나. 미안. 어, 여긴 줄 알았어. 여기구나. 음. 네, 저를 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삼 초만 저 욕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끝. 어, 끝. <laughs> 귀여워, 님들. 음, 역시 시청자분들 비제이 따라간다고? 비제이가 이제 또 이제 한 귀여움 하니까 님들도 귀엽네. 뭐야, 기록이 아니야? 아, 이제 여기 다 찾았으니까 올라가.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개소리조라니.
에. 좋아 좋아, 내려가. 여기에 있네. 여기에. 여기가 여긴가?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긴가? 여긴가 본데? 잠깐만, 뒤로 가. 그러면 여기네. 어, 왜 안 눌려? 됐다. 자, 그럼 아까 그 테이블 있는 쪽으로, 이제 마지막 테이블 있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어, 여러분. 여기서 사진을 보면, 음, 여기. 뭐야? 됐다. <clears throat> 다 찾았어. 자, 못 네 개 박아주러 갑시다. 근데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 찾았는데 그 봉투 있는 방 까먹었어요. 잣됐습니다. 여기였나? 여기 맞지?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좋아 좋아. 자, 못 네 개 박아줘. 어, 못 네 개를 이용하기. 박아! 어, 쉣. 못으로 곰인형을 아프게 하고 싶어. 와, 소름 돋아. 얘 뭐야. 내 절친, 내 짱친 왜 이래. 쌤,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이거 받아. 오, 고마워. 어, 오케이, 게이드. 어, 좋아 좋아. 자, 다시 갑시다. 자, 비록 가는 길은 까먹었지만 그냥 뭐 가면 되겠죠. 음. 근데 굳이 찍으면서 가야 되나? 이제 길 외우겠다. 찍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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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박. 아, 이거 노렸구만 이거. 아. 와. 아, 이거 노렸어, 이거 노렸어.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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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였지? 소리 지르지 말라니 개 같은 거. 님들 이거 어떻게 소리를 안 질러? 어? 아니 소리를 어떻게 안 질러 소리를!
이용하기. 뭐지? 아, 잣됐다. 나 이거, 아, 퍼즐. 아, 큰일났다. 어, 봐도 모르겠네. 잠깐만. 뭐야 이거. 아, 네 개를 만들고 다섯 개를 만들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어, 그럼 여기가 한 개여야 되네. 한 개고 여기도 한 개 해야 되고, 한 개 해야 되고, 두 개 하고 이거 두 개, 두 개. 아, 이러면 안 돼. 그럼 여기가 두 개, 여기가 한 개. 해봐, 해봐, 해봐. 아, 여기 한 개가 애초에 안 되고, 그럼 여기가 두 개, 여기가 한 개, 그럼 여기가 한 개가 안 되지 참. 음. 그럼 여기 두 개밖에 안 돼. 그럼 여기가 무조건 한 개가 맞는 건데 다른 한 개가 되는 건가? 어, 됐네. 중복은 상관없어 보인다고? 어, 그런 거 같기도 한데. 어, 뭐야, 됐어! 나이스! 어, 아닌가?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봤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저 이거 어떻게 깼는지 기억 안 나거든요? 됐습니다. 근데 된 거 아닌가? 봐봐, 나 이런 거 찍는 거 잘한다니까? 말했지. <laughs> 나 이런 거 찍는 거 잘해. 저런 거 못 푸는데 찍는 건 잘해. 여러분, 제가 예전에 수능도 찍어서 대학 갔습니다. 예. 근데 이거 왜 버튼이 빨간색이냐? 재수없게. 된 거겠지? <clears throat> 문이 열린 거 보니까 그냥 문 연 대로 가면 되겠지? 네, 가보도록 할게요. 그게 어디였지 근데? 여기였나? 어, 여기다. 오, 또 뭐 놀래킬 것 같은데. 오, 오, 여기 왜 이렇게 평온해요? 되게 평화로운데? 이 방을 더 수색해야 합니다. 어. 솔직히 이거 열 때 긴장했다. 진짜. <laughs> 이거 열 때 긴장했습니다. 방을 왜 자꾸 수색하라 하지? 뭐 없는데? 음... 문 열고 나가면 안 되나? 어, 나가지네. 아, 여기도 보라고? 어우씨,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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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피소드 투가 일단 이렇게 끝날 것 같고요. 자, 바로 에피소드 쓰리 가겠습니다. 에피소드 투 이렇게 끝나네.